안녕하십니까? 경통방송 김희지 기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 시간에는 노무현 정부의 통일을 위한 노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노무현 정부의 통일정책. 이전 정부인 김대중 정부의 정책을 계승하여 평화 번영을 통한 핵문제 해결과 평화체제 구체화 정책을 제시한 노무현 정부의 14 남북 공동선언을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9.19 공동성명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2002년부터 본격화된 제2차 북핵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육자회담이라는 다자간 협의틀이 만들어져 2003년 8월 첫 회의 시작, 2005년 9월 개최된 제4차 육자회담에서 9.19 공동성명을 도출하게 되는데요. 이렇듯 북한의 2차 북핵 위기 속 출범하게 된 노무현 정부는 북핵 문제와 평화체제라는 한반도의 당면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 출범 초기부터 급박한 긴장 상황에서도 대화를 통한 문제 해결을 강조하였습니다. 노무현 정부 임기 말이던 2007년 10월 2일 대한민국 대통령 최초로 도보로 군사분계선을 통과하여 2000년 6월 1차 남북정상회담에 이어 7년 만에 갖게 된 두 번째 정상회담. 김대중 정부의 6.15 공동선언에는 담기지 않았던 한반도 비핵화를 주요 의제로 다루며 타결점을 찾아 마침내 두 정상은 14선언을 발표하게 됩니다. 6.15 선언의 정신을 계승하면서 보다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약속이라고 불리는 14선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평화통일 한반도로 나아가기 위한 보다 꼼꼼한 로드맵으로 그린 14선언과 함께 9.19 공동성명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역대 정부의 통일정책을 알아가는 본 영상을 통하여 앞으로 통일정책 추진 과정에서 우리가 참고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깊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마지막 시간인 다음 영상에서는 남북관계가 최고조에 달했던 시기에 이루어진 4.27 판문점 선언과 9.19 평양 공동선언에 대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상 경인방송 김희지 기자였습니다.